중국이 오늘 2060년을 목표로 최소 150개 원자력 발전소를 설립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자, 이 원전 150개면 얼마다? 전 세계가 35년간 세운 원전보다 많습니다. 자, 정말 대단합니다. 자, 여기에 지금 대선이 얼마 안 남아서 정책 수혜주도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뭐다? 원전 관련주, 정책 수혜주 두 섹터에서 이제 top2 종목을 선정했으니까 여러분 꼭 방송 끝까지 들으시면서 종목들 캐치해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양프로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유튜브로 찾아뵙습니다. 지금 11월이 지금 11월 월화수목이죠? 4일 동안. 자, 어떠십니까? 11월 정말 어렵죠? 뭐 시장이 상승을 하는데도 내 종목은 안 가고, 하락할 땐 또 내 종목이 급락하고, 정말 어려운 시장입니다. 그리고 요즘 뭐 시장이 뭐 요소수 관련주, 뭐 메타버스 관련주, NFT 관련주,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게 느꼈던 이런 테마 종목들이 정말 잘 가죠. 여기에 뭐 플러스 뭐 제가 많이 말해도 원전 관련주 정도. 자, 이런 종목만 하고, 자, 반대로 뭐 2차전지, 뭐 수소차, 아니면 뭐 반도체, 자, 이런 종목도 하나도 안 가고 있어요. 뭐 삼성전자 뭐 7만원 뭐 안착했다 밀리고, 그래서 이런 것만 반복하고 있고, 여러분들 이것도 뒤늦게 급등했다고 뭐 메타버스 관련주 따라가거나 뭐 NFT 관련 따라갔다가 낭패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급등한 종목들 그래도 더 가겠지 하다가 고점에서 못 팔면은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11월 증시 아마 계속 이럴 거예요. 뭐 요소 관련주 밀렸다가 또 한번 급등할 거고, 메타버스 관련주 언제 다시 한번 올리겠죠. 그리고 뭐 원전 관련주는 뭐 정책 때문에 계속 가겠고, 여러분들이 예측을 할 수 있으나 대응이 어려울 정도로 애매한 시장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이런 어려운 시장에 타게 나가는 그런 투자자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원전 관련주 제가 왜 오늘 또 얘기할까요? 갈 수밖에 없으니까 말씀드리죠. 자, 한전기술 보셨나요? 자, 제가 그때 한전기술, 한전산업, 한전 KPS, 무려 이 한전그룹주 세 종목을 제가 유튜브 말씀드렸거든요. 한전기술 오늘도 얼마 갔죠? 오늘 플러스 23%예요. 이거 제가 말씀드렸을 때 잡았으면은 뭐 몇 프로 잡으면 3, 40% 충분히 수익이 났겠죠. 예, 그만큼 너무 수익이 커서 제가 한번 좀 여러 말씀 해봤습니다. 자, 한전산업도 오늘 얼마 갔나요? 한전산업 오늘 뭐 나름 고점인 11 밀렸지만 오늘 같은 날도 이제 플러스 4%. 자, 뭐 이미 근데 우리 양프로 회원님들은 이제 고점에다 팔죠. 무조건 전고점에다 팔라. 오늘 고점 12% 갔다가 7%에서 종가. 자, 이렇게 원전 관련주 당연히 잘 가고 있고요.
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뭐죠? 바로 이 원전 관련주랑 정책 수혜주입니다. 아마 이제 정책 수혜주 오늘 좀 밀리긴 했지만 이 종목들은 아마 오늘 내일이 아마 저점이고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고, 이 원전 관련주들 충분히 계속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면 중국이 우리나라 증시에 주는 영향이 너무 막대하기 때문입니다. 지금도 뭐 요소수 관련주에서 급등하잖아요. 자, 요소수 관련주도 중국의 연관이 있고, 원전 관련주 따지고 보면은 중국의 영향으로 급등한 거고, 정말 이 중국이 우리나라의 증시에 영향을 많이 주고 우리나라 산업에 영향을 많이 주는 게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쪽의 종목들을 갖고 가면은 충분히 시장에서 선방할 수 있다. 그렇게 봐서 이렇게 오늘 종목들은 원전 관련주 그리고 국내에 영향을 받는 정책 수혜주로 갔습니다. 자, 이런 본격적으로 이제 종목들 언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전 관련주 좀 어떤 종목을 할까 고민 많이 했거든요. 자, 근데 결정한 게 나름 떨어질 땐 덜 떨어지면서 올라갈 때는 급등할 종목. 자, 그 종목을 하나 선택했습니다. 그 종목이 뭐다? 바로 보성파워텍입니다. 보성파워텍. 보성파워텍은 전력산업 기자재 생산 전문업체로요. 뭐 발전소, 변전소, 철골 및 송배전 기자재 등 전력산업에 사용되는 기자재 개발 및 제작 판매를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는 기업입니다. 그리고 매출의 대부분이 한국전력공사에 집중되는 기업입니다. 자, 우리나라의 한국전력에 껴있어요. 자, 공기업과 연관 있는 기업들은 매출이 뭐 떨어져도 일시적이고 꾸준히 매출이 날 수 있는 기업이다. 그런 거 알고 있으면 당연히 이 한전과의 연관성은 정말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지죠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원전 관련주들은 뭐 중국 기대감도 있는데 원전 관련 정책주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. 한전기도 한전 다 말씀드렸던데 이 원전과 정책을 알 수 있고, 그리고 원전 예산이 점점 증액 중, 이게 뭐 계속 바뀔 수도 있지만 이런 뭐 여러 이유로 급등하는 게 바로 이 원전 관련주입니다. 자, 우리 차트 한번 볼게요. 오늘 아까 한전기술 대비해서 좀 밀리긴 했어요. 그게 오늘의 포인트예요. 오히려 좀 너무 급등한 종목들은 잡기가 애매하거든요. 막 주가가 막 이 종목 막 6,000원대 있다, 뭐 5,000원대 있다면은 뭐 먹어도 얼마 못 먹을 가능성이 높고, 오히려 고점에서 밀릴 가능성이 높은데, 이 종목 충분히 고점에서 나름 빠진 비율에 한 3분의 1 정도 올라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 5,000원에서 한 4,300원에서 이제 박스권, 자, 박스권이에요 지금. 자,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매수하기 좋은 자리가 없다를 말씀드렸을 거예요. 이런 박스권을 움직이다가 한 번쯤 튈 때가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 갖고 가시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죠. 수급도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. 외국인도 뭐 사고팔고 사고팔고해서 애매한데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? 자, 당연히 지금 이런 종목들은 좀 정책에 한번 급등했다가 또 밀리고, 급등했다가 밀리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는데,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말씀드리죠. 항상 고점이 가고 전고점을 갔다가 아니면은 고점에서 뭐 몇 프로 밀리면은 매도해라, 이런 식으로 시그널 드리잖아요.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은 되는 거여서 이런 종목들을 그냥 급등할 때 판단하는 관점으로 접근하시고, 떨어진다면은 뭐 어느 정도 뭐 마이너스 3%, 아니면 마이너스 5% 이런 가격대에서 손절한다, 이런 관점에서 접근하면 돼요. 그래도 어차피 손절해봤자 나중에 수익 날 때는 뭐 플러스 뭐 7%, 뭐 플러스 10%의 수익 나면 되니까 뭐 손절하는 거에 너무 염려치 않으셔도 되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이 첫 번째 관련주는 원전 관련주인 보성파워텍입니다. 자, 두 번째 관련주. 제가 이 종목을 좀 아쉬운 게, 제가 어제부터 이 종목 이제 종목 브리핑을 써나가고 있었는데 오늘 갑자기 급등해버렸어요. 자, 어떤 기업입니까? 덕신하우징입니다. 자, 덕신하우징 일반 건물, 대형 고층 건물, 교량 등의 시공 시 첫 번째 설치되는 바닥재료인 데크플레이트 제조 판매 업체예요. 자, 여러분들 데크플레이트 뭔지 궁금하시죠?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죠? 이런 거 여러분들이 계속 검색하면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. 보이시면은 요런 거요. 뭐 공사장이 아니어도 뭐 여러 많이 접할 수 있을 거예요. 이 덕신하우징이 데크플레이트 시장 점유율, 자, 시장 점유율 1위입니다. 이 데크플레이트 어디에 영향을 줄 거예요? 당연히 전방산업인 건설 경기 변동에 영향을 받죠. 이 건설 엮여 있으면 뭐죠? 어떤 건설 기업이든 이게 일단 부동산 정책주로도 엮일 수가 있어요. 왜냐면은 정책주로는 이제 건설 회사만 아니고 뭐 인테리어 회사 잘 가잖아요. 그래서 분명 이 종목은 부동산 정책주다 생각하고서 봤는데 이게 급등을 한 게 저는 좀 아쉽습니다. 왜냐면 저는 사실 처음에는 요 관점으로만 접근했거든요. 그래도 이 정책 수혜주를 갈 수 있다, 그런 관점에 접근했는데 이게 어떻게 엮였냐. 자, 여러분들 집중해 주세요. 바로 여러분들 가덕도 신공항 기억하시나요? 이 덕신하우징이 가덕도 신공항 관련주예요. 이유가 뭐다? 공항 건설에 필요한 필수 자재가 뭔지 아세요? 그게 바로 데크플레이트입니다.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 덕신하우징이 가덕도 신공항 관련주로 편입이 되어 있어요. 이 가덕도 신공항 관련주 오늘 왜 올랐죠? 오늘 관련주 다 급등을 했어요. 이 노형욱 국토부 장관이 11월 1일에 가덕도 신공항 속도 있게 추진해야 한다고 했는데 요 영향이 지속되면서 경선을 앞두고 뭐 홍준표, 뭐 윤석열, 유승민, 원희룡 이 네 후보가 다 같이 가덕도를 얘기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런 식으로 급등을 했어요. 자, 그렇다고 뭐 이 종목 이제 뭐 이거 너무 오르지 않았냐? 자, 어차피 올랐다가 뭐 내일 지금 시간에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또 아래서 치고받고 하다가 분명 다시 한번 급등할 때 있거든요. 이 종목 당장 따라가는 거는 좀 리스크가 있고요. 한번 좀 밀렸을 때 2750원 라인, 2730원 라인, 요런 라인에서 한번 떨어졌다가 다시 돌파할 때 요런 식으로 좀 접근하시는 걸로 해서 이 종목을 한번 여러분들 도전해 보시는 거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 종목 지금 당장 잡으시라는 거 아니에요. 지금 이미 급등한 종목 괜히 따라왔다가 여러분 물리시면 또 골치 아프죠. 아쉽지만 한번 보다가 다시 한번 밀릴 때 한번 잡는 걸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시간에서는 지금, 자, 지금 시간에는 지금 마이너스 1%예요. 아마 그래서 한 번은 저는 출력을 생각해요. 출렁이면서 가격을 줄 때 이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랑 플러스 이 가덕도 신공항 관련주로 해서 아마 얘기가 나올 거다. 그러니까 요 관점에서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두 종목 원전 관련주의 보성파워텍, 그 정책수의 덕신하우징입니다. 자, 이렇게 재료 많은 종목들 항상 매수가 가장 좋다. 대신 바로 잡는 거보다는 급등할 때가 아니고 종목이 좀 안정적으로 주가가 움직일 때, 그래서 내가 잡기 쉬운 타이밍에 잡아서 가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늘 종목 이렇게 두 종목이고요. 자, 여러분 11월 정말 증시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. 증시 힘들어도 좀 저랑 같이 시장을 타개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주식 투자자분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. 다들 방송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